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똑순이의 아침, 아침 식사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까 합니다. 자, 여기 뭐가 있느냐. 요거는 호박탕, 호박탕, 호박탕이에요. 수박 몇 쪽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무청을 밀가루 묻혀서 살짝 쪘어요. 와, 그랬더니 무슨 맛이냐? 완전 꿀맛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는 고구마순, 네, 이거 데쳤는데요. 예, 살짝 미끈덕거리지만 아주 먹을만 하고요. 루테인이 풍부한 요 고구마 잎을 무치지 않고 된장 조금 이렇게 넣어서 살짝 무쳐가면서 제가 먹을까 해요. 자, 여러분 요걸 보시면은 예, 살이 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통통하답니다. 제 몸만 알아요. 그런데 먹기 전에 감사기도 해야 되겠죠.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것 먹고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이제 먹겠습니다. 자, 일용, 일용할 양식 주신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먹고 있어요. 자, 식사를 하기 전에 뭐부터 먹어야 될까요, 여러분? 네, 수박을 먼저 먹어야 돼요. 자, 수박, 과일을 먼저 먹는다, 식사하기 전에. 어이쿠야. 음, 무슨 수박이 이렇게 안 빨갛냐고요? 이건 농사지은 수박이라서 빨갛지는 않은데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와, 저의, 제가 제일 저 닮은 꼴 <laughs> 사랑하는 이웃 사촌이 이걸 줬어요. 그런데 어, 너무너무 맛있어. 빨갛지 않아도 너무너무 맛있는걸요. 똑순이는 이렇게 식사를 별나게 해요. 밥 한 톨도 안 들어갔죠. 그런데도 이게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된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호박탕을 이렇게 끓였는데요. 이것이 짜냐? 절대 짜지 않아요. 음, 완전 심심해요. 요것도, 요것도 얼마큼 심심하냐. 음, 이것도 짜지 않아요. 이거 어제 무쳐놨는데도요, 하나도 물이 생기지 않았어요. 식당 하시는 분들, 음, 자연인 정숙장 채널에 오셔서 만드는 방법, 네, 공유하시고, 여기 똑순이 여기 오셔서 똑순이 아침은 이렇게 먹는다. 네. 음. 고구마 이파리, 고구마 이파리는 많이 먹을수록 좋아. 왜냐? 루테인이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귀찮다 그러면 무칠 필요 없어요. 집에서 제가 먹는 거니까 된장 살짝 찍어서 그냥 먹으면 돼요. 음, 맛있다. 자, 호박탕 한 숟가락 먹고. 음, 맛있어. 여러분, 이게 무청은 보약이야, 보약. 네, 무청 항암작용이 뛰어난 거죠. 요거를 먹으면 건강해져요. 음, 짜지 않으니까 많이 먹어도 돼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구마순, 네, 잎, 잎사귀에요, 잎사귀. 미끈덕거리지 않냐고요? 살짝 미끈덕거리지만 너무너무 건강엔 좋은걸요. 음, 음. 요 비지전 한쪽은 간식이에요, 간식. 음. 한쪽만 먹어도 배불러요. 너무너무 고소하고 맛있는걸요? 아이고 맛있어. 예, 똑순이가 간식 먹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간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비지전 한쪽이면 되어요. 네, 바이.